이곳은 반대편 맵입니다. 공격로가 교체되었습니다. 와일드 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사람을 죽이는 건 몹쓸 버릇이지. 도저히 고칠 수 없는 그런 버릇.
퍼스트 블러드.
빨리 덤벼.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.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. <laughs> 죽는 건 쉽지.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.
적을 당했습니다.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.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. 편안하게 끝내주마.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 싸움은 패배해도 질리질 않는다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의? 말은 그럴싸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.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이야. 내 운명은 내가 정해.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. 바람을 맞아라. 돈! 솔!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. 죄인은 잠들 수 없다.
가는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길 끝까지 간다. 덤벼봐. 끝은 내가 내겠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에게 돈!
처치했습니다.
솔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주력! 돈! 죽는 건 쉽지.
마법 악단과 대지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. 죄인은 잠들 수 없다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게 돈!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.
가는 중입니다.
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. 아직 죽긴 이르다.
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
목표 조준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운명은 내가 정해.
트리플 킬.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편안하게 끝내주마.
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지 않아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.
마법 악단을 공격하세요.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내 칼에는 오직 한 가지 목적.
아군이 마법 악단을 물리쳤습니다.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.
바람을 맞아라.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. 덤벼봐. 끝은 내가 내겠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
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
제압되었습니다.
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.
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마법 악단이 드래곤 공격로에 소환되었습니다.
나에게 선의는 사치일 뿐.
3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싸움은 이젠 안 달라져.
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바람을 맞아라. 이게 돈!
적에게 당했습니다.
밝은 빛으로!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 빨리 덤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, 말은 그럴싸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더블 킬. 전장의 화신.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마무리.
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직 죽긴 이르다. 오직 한 가지 목적뿐.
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이 챔피언을 공격하세요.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전설의 출현.
죄인은 잠들 수 없다. 덤벼봐. 끝은 내가 내겠지만.
전설의 출현. 제압되었습니다.
이 큰 용을 쥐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 가는 중입니다. 가는 중입니다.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뒤를 기약할 수는 없는 법.
이 지구
편안하게 끝내주마. 과거보다 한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제가 돌아올 때까지 현장 건드리지 마세요.
정의? 말은 그럴싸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. 이 길 끝까지 간다.
가는 중입니다.
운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.
우리에게 돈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운명은 내가 정해. 나에게 선행은 사치.
보호해드리죠.
학살 중입니다.
어둠을 걷어내요.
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사람 하나 망가지는
우린 함께잖아요.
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.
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.
빛으로!
싸움은 의지한
이 순간조차도 잊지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덤벼봐. 내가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방랑자는 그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완벽합니다. 완벽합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승리!
애초부터 너에겐 승산이 없었다.